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댓글 네, 남겨주시고. 봅시다. 우리 댓글을 남겨놓은 친구들에게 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준비한 것들을 써야 되니까 물어봅시다. 홍유준, 사실 음 꺼놓고 힐끔힐끔 축구 보기. 그래요. 괜찮아요. 그래서 축구를 보다가 라이브를 흘끔흘끔 보면 깔라 그랬는데 내 거를 주로 보면서 축구를 흘끔흘끔 보니까 그거는 이제 인정. 그 다음에 네, 류지수, 쌤 옷 너무 예뻐요. 네, 지금 강의를 봐야 돼요. 그 다음에 김혜리, 쌤 좀 이제 학원에서 나가야 돼요. 방 가서 다시 킬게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기숙사인데 선생님 때 빵 터졌어요. 김보경. 그 다음에 강지우, 괜찮은 척. 우주개가 너무 세요. 라이브 끝나면 우주개가 제일 먼저 생각날 것 같아요. 맞아요. 저도 그럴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쌤 엄마가 옆에서 보더니 쌤 귀엽대요. <laughs> 송혜원. 그 다음에 홍유준, 저 메로나 먹고 싶어요. <laughs> 이런. 아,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왜 메로나 먹고 싶다고 나한테 왜 얘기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전가연. 알아요? 전가연. 그 다음에 전가연은 앞에 가연이잖아요. 이름이. 그래서 G 아이디가 Y하고 뒤에는 이렇게 별 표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갖고 날 깜짝 놀랐네 지금. <laughs> 아니 가연이가 이렇게 아이디가 지금 다 안 뜨는데 아니 이게 별 표시가 뒤에 돼갖고 앞에 이거만 보고 아니 깜짝 놀랐네요 제가. 그리고 아니 어쩜 이렇게 아이디를 커밍아웃 할 수가 있지 생각했는데 아, 네. <clears throat> 네, 깜짝 놀랐네요. 가연아. 어디 가면 되게 오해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아, 그 다음에 <laughs> 오늘 봤어요. 그 다음에 옷에 팔 검정띠 뭐예요? <laughs> 별 이상한 디테일에 집착하는 친구들이 있군요. 그 다음에 우주개, 그 다음에 게이. <laughs> 아이고, 그래서 예, 가연아, 너는 앞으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가연이 쓰고 있어요 지금. 네. 아유, 그래서 가연아 이거는 좀 연이 나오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니까 선생님이 조금 오해를 했어요. 자, <laughs> 이제 뒤로 넘어가서 <laughs> 볼까요? 선생님 저 원룸살이 하는데 쌤 때문에 외롭지 않아요? <laughs> 이러시면 너무 너무 불쌍해. 아이고 불쌍해. 아이고 불쌍해. 얘 좀 뭐 줘라. 얘 어떡하니? 원룸살이, 아니 그러니까 그냥 원룸 사는데도 아니고 원룸살이 하는데 이 단어가 너무 슬프다. 원룸 양예은 어디 갔어? <laughs> 너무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어. 양예은. 양예은은 원룸살이 하는 이 친구 때문에 뭘 주냐면 아이스크림 줍시다. 네, 아이스크림 주시고. 바지는 뭐 입었어요? <laughs> 야, 제발 수업에 집중해 줄래, 보경아? 그 다음에 검정띠 궁금해요. <laughs> 검정띠 궁금해요는 이해하겠는데 검정띠 궁금해요. 그 다음에 유유는 뭐야? 그게 뭘 울 정도로 궁금해. 그냥 디테일이지 이게 뭘.
그 다음에 아, 저 여기 있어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저거 벨트예요, 끈이에요. <laughs> 아, 보경이 미쳤어, 미쳤어. 이상한 거에 지금 디테일 미친 거에, 이상한 거에 꽂혔어. 자, 여러분 이제 2학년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? 2학년 문제가 이렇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총 꼽는 기분 아니냐고요? <laughs> 무슨 얘기야. 야, 얘는 뭐 김보경 집중은 안 되는데 너무 좋아요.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집중도 되고 좋기도 해야지. 집중도 안 되는데 좋기만 하면 어떡해. 아이씨, 야, 축구는 어떻게 됐냐? 얘기해봐. 야, 누가 써봐라. 야, 힐끔힐끔 보는 놈. 축구 어떻게 됐는지 얘기해봐. 야, 내가 지금 대놓고 볼 수는 없다. 아, 0대 0이란다, 지금. <laughs> 지금 우리 부대표가 보고 있어, 축구. <laughs> 야, 지금, 야! 야, 뭐, 그래. 0대 0이래. 그러면 뭐, 여러분, 별풍 없으니까 여러분, 골 넣으면 별풍 대신 골 리액션 한번 하죠. 어때요, 여러분? <laughs> 별풍을 여러분 쓸 수는 없는 지금 시스템이니까 우리 한 골 넣으면 제가 골 리액션 한번 하겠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좋죠? 만약에 필리핀이 넣으면 여러분들이 리액션 하세요. 네, 댓글로. 알겠죠? 축구 누구랑 하고 있어요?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<laughs> 자, 고의 기출 문제 봅시다.